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전해드릴 소식은 단순한 리그 경기가 아닙니다. 유럽 축구의 한 시대를 풍미했던 두 세계적인 스타, 바로 손흥민 선수와 토마스 뮐러 선수의 전설 대전 이 엠엘에스 컵 플레이오프 팔 강에서 성사되었다는 충격적인 뉴스입니다. 현지 기자들은 이 두 선수의 맞대결을 두고 이 매치는 챔스 결승급이다 라고 절규하며 흥분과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를 휩쓸었던 캡틴 손과 독일 분데스리가와 월드컵의 전설인 라디오 뮐러의 맞대결. 팬들은 이 두 스타가 엠엘에스 무대에서 다시 한번 영광의 시대를 열어갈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전설 대전이 성사된 배경 뒤에는 손흥민 선수를 떠나보낸 토트넘의 차가운 현실과 반대로 엠엘에스를 뒤흔드는 손흥민의 압도적인 영향력이라는 극명한 대비의 드라마가 숨어 있습니다. 손흥민이 떠나자 관중이 떠나고 결국 티켓 가격까지 인하하는 특단의 조치를 취한 토트넘의 씁쓸한 상황부터 엠엘에스 이적 후 메시마저 압도하고 올해의 골을 수상하며 리그의 아이콘으로 등극한 손흥민의 활약까지 오늘 저희는 이 모든 이야기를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왜 엠엘에스가 은퇴 리그가 아닌 새로운 전설의 무대가 되었는지를 증명할 것입니다. 이야기는 손흥민 선수가 없어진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의 씁쓸한 풍경에서 시작됩니다. 손흥민 선수가 엘에이에프씨로 이적한 후 토트넘은 상업적으로 엄청난 타격을 입었습니다. 영국 매체 풋볼 인사이더는 손흥민의 이탈로 인한 수익 손실이 시즌당 최대 천백오십일억 원에 달할 것이라고 냉정하게 내다봤습니다. 이는 단순한 추측이 아닌 유니폼 판매, 스폰서 유치, 아시아 투어 수익 등 손흥민이 만들어냈던 거대한 경제적 가치를 합산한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공백이 경기장 밖을 넘어 관중석에서도 느껴지고 있습니다. 챔피언스 리그 홈 경기 이 회 연속 수천석이 텅텅 비어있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비야레알전, 카라바오컵 경기 등 중요한 경기에서도 최대 수용 인원 육만 이천팔백오십 명에 한참 못 미치는 사만 명대의 관중수를 기록하며 구단의 비상이 걸렸습니다. 토트넘은 결국 빈 좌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특단의 조치를 취했습니다. 내년 일월 도르트문트와의 유씨엘 경기는 원래 에이등급 경기였지만 비등급으로 변경하며 사실상 티켓 가격을 인하한 것입니다. 프리미어리그 구단이 관중 동원을 위해 최고 등급 경기 가격을 내리는 것은 매우 이례적이고 굴욕적인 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토트넘이 이렇게까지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손흥민 선수는 유니폼 판매량 일 위를 자랑했던 토트넘의 가장 큰 흥행 보증수표였습니다. 손흥민의 유니폼이 독보적으로 인기가 많다. 경기날 평균 천 장이 판매된다. 다른 이, 삼, 사 위 선수를 모두 합쳐도 손흥민의 기록을 따라갈 수 없다.
유니폼 한 장이 약 이십만 원인 것을 감안하면 손흥민 선수는 한 경기당 약 이억 원의 수익을 안겨줬던 셈입니다. 일본 사커 다이제스트 웹에 따르면 손흥민이 떠난 뒤 토트넘 공식 스토어 매출은 지난 시즌 대비 절반 수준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미국 포브스가 토트넘은 손흥민에게 많은 빚을 지고 있다. 손흥민이 떠나면 다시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라고 경고했던 이유가 이제 차가운 현실이 된 것입니다. 손흥민을 떠나보낸 토트넘은 일 경기 이억 수입 증발과 관중 흥행 실패라는 처참한 결과를 맞이하며 뼈아픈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토트넘의 상황이 씁쓸한 반면 손흥민 선수가 합류한 엘에이에프씨와 엠엘에스는 행복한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손흥민 영입 발표가 클럽의 이전 유명 선수 영입 벤치마크였던 가레스 베일 영입 때보다 다섯 배 이상 큰 글로벌 영향력을 일으켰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콘텐츠 뷰는 오백구십사 퍼센트, 미디어 보도는 이백팔십구 퍼센트 증가했죠. 존 토링턴 단장은 손흥민의 등번호 칠 번 유니폼이 엔비에이 스타인 르브론 제임스, 스테판 커리보다 더 많이 팔리고 있다고 주장할 정도였습니다. 캡틴 손위 이름과 번호가 엘에이에프씨를 넘어 미국 스포츠 시장 전체의 흥행 아이콘으로 등극한 것입니다. 이런 압도적인 파급력을 바탕으로 손흥민 선수는 MLS 무대를 완벽하게 평정하고 있습니다. 경이로운 기록, 십이 경기 출전, 열 골 삼 도움 기록하며 팀의 창조적인 엔진 역할 수행. MLS 육 경기 만에 레알 솔트레이크 상대로 해트트릭 가동, 오스틴과의 플레이오프에서도 한 골 일 도움 기록하며 팀을 다음 라운드로 견인. 특히 손흥민 선수는 메시마저 압도하며 MLS 역사에 기록될 영예를 안았습니다. 엠엘에스는 지난 시월 공식 채널을 통해 손흥민 선수가 댈러스를 상대로 터트린 환상적인 프리킥 득점이 올해의 골이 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MLS 공식 채널, 손흥민의 프리킥 골은 역사에 남을 장면이며 그의 데뷔골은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그는 팬투표에서 무려 사십삼 점 오 퍼센트를 득표하며 이십이 점 오 퍼센트를 득표한 리오넬 메시를 월등하게 누르고 아시아 선수, LAFC 선수 최초로 MLS 올해의 골 영예를 안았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폭발적인 활약과 티켓 파워는 MLS 리그 전체의 위상을 은퇴 리그에서 월드 클래스 리그로 완전히 격상시켰습니다. 이런 손흥민 선수의 압도적인 영향력은 결국 또 다른 유럽 레전드를 MLS 무대로 불러들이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바로 토마스 뮐러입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엠엘에스컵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에서 오스틴을 꺾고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다음 상대는 토마스 뮐러가 소속된 밴쿠버 화이트캡스입니다. 미국 피치사이드 어스는 이 맞대결을 손흥민 대 뮐러, MLS 플레이오프에서 유럽 레전드의 맞대결이 펼쳐진다고 조명하며 이 매치는 챔스 결승급이다 라고 절규했습니다. 이 절규에는 단순한 흥행을 넘어 엠엘에스가 유럽 최고 레벨의 스타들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다는 자신감이 담겨 있습니다.
뮐러 선수 역시 손흥민 선수처럼 유럽 축구의 한 시대를 풍미했던 세계적인 스타로 미국 무대에서 팀을 우승으로 이끌겠다는 굳은 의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두 선수는 이피엘과 분데스리가라는 서로 다른 무대에서 영광을 누렸지만 이제 엠엘에스에서 우승이라는 하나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전설 대전 이 MLS 플레이오프에서 성사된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피엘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이룬 손흥민 선수가 새로운 도전과 행복한 축구를 위해 엠엘에스를 택했고, 그를 따라 또 다른 월드 클래스인 뮐러 선수까지 합류하면서 엠엘에스의 위상 자체가 유럽 리그의 대안으로 격상했기 때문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만들어낸 흥행바람이 뮐러 이적이라는 거대한 태풍을 몰고 온 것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엄청난 티켓 파워 덕분에 오는 이십이일 밴쿠버 비씨 플레이스에서 열리는 이 플레이오프 경기는 오만 사천 석이 모두 매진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굿즈 매출부터 티켓 매출까지 손흥민 선수는 MLS 전체에 역대급 경제적 파급력을 뿌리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손흥민 선수의 이적 후 극명하게 엇갈린 두 팀의 운명을 확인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를 잃은 토트넘은 빈 좌석과 수익 감소로 고통받고 있지만 손흥민 선수를 얻은 엘에이에프씨와 엠엘에스는 메시를 압도하는 흥행 파워와 뮐러와의 챔스 결승급 대결 별표 별표를 통해 새로운 영광의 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서 유로파리그 우승을 차지한 뒤 나를 전설로 부르겠다, 대신 오늘만이다라고 말했던 그 순간은 이제 새로운 환경에서 행복하게 축구할 수 있는 곳을 찾겠다는 그의 결단으로 이어져 엠엘에스에서 활짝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미국행은 단순히 한 선수의 이적을 넘어 엠엘에스의 가치와 위상을 바꾼 시대적 전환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압도적인 실력과 스타성은 엠엘에스를 세계 축구 팬들이 주목하는 전설들의 새로운 격전지로 만들었습니다. 손흥민 대 뮐러, 유럽을 주름잡던 두 전설의 맞대결이 성사된 MLS 플레이오프 팔 강, 챔스 결승급 전열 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연 누가 승리하여 우승을 향한 도전을 이어갈까요? 저희가 이 모든 과정을 가장 빠르고 흥미롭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롭고 유익하셨다면 저희 채널에 힘이 되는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손흥민 선수의 모든 소식과 역대급 맞대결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